하늘을 나는 자유, 그리고 선명한 눈으로 세상을 담아내는 기술. 드론은 단순한 장난감을 넘어 일상과 콘텐츠 제작을 혁신시키는 필수 아이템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처음 드론을 시작하려 할 때 카메라 화질은 어떤지, 비행은 안정적인지, 가격 대비 성능이 괜찮은지 고민하게 되죠. 오늘 리뷰노이드는 그 모든 기준을 통과한 제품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바로 샤오미 XT606 GPS 드론 8K HD 전문가용 듀얼 카메라 모델입니다. 전문성과 가성비를 모두 갖춘 제품으로 특히 입문자와 영상 크리에이터들에게도 적합한 모델입니다. 제품 개요 및 스펙 요약. 샤오미 브랜드를 달고 출시된 XT606 드론은 8K 해상도의 전방 카메라와 하단 optical flow 카메라를 장착해 전방 영상과 하단 view를 동시에 안정적으로 촬영할 수 있는 듀얼 카메라 드론입니다. 거기에 5G WIFI FPV 실시간 영상 송신을 지원해 스마트폰 또는 전용 리모컨의 화면을 통해 실시간 촬영 장면을 확인하며 조작할 수 있습니다. 영상 화질은 8K HD 카메라가 전면에 장착되어 있고 하단에는 optical flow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비행 안정성은 GPS 고정과 광학 하단 센서로 정밀 hovering이 가능합니다. 신호 전송은 5G 와이파이로 실시간 영상 전송이 가능합니다. 조작거리는 약 1000m까지 가능하며 비행시간은 배터리 1개 기준 약 25분, 3개의 배터리 세트 기준 최대 75분 운용이 가능합니다. 브러시리스 모터를 사용하여 고속회전과 긴 수명 그리고 소음 감소, 3박자를 갖췄습니다. 디자인적으로도 날렵하고 세련된 외형에 전용 리모컨에 실시간 영상 디스플레이가 장착돼 있어 컨트롤 편의성도 우수합니다. 촬영 성능 및 영상 퀄리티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리뷰노이드가 주목한 핵심은 바로 8K 카메라입니다. 물론 이 해상도는 디지털 확대 포함 기준이며 실제 촬영 시에는 4K급 수준의 선명함을 보여주는데 색감 표현력과 왜곡 억제력이 생각보다 훌륭했습니다. 하단 optical flow 카메라는 드론 하강 시 지면과의 거리를 감지해 착지 시 흔들림이나 충격을 줄여주는 역할을 하며 GPS 광학 센서를 함께 활용해 실내외 정밀 hovering을 돕습니다. 또한 제스처 인식 촬영, 경로 지정 비행, 360도 회전 비행, follow me 자동 추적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 촬영의 자유도는 굉장히 높았습니다. 실사용 기반 장점 요약. 실제 사용자들의 반응을 종합해보면 가장 크게 언급되는 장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리모컨이 고급스럽고 화면이 바로 보여서 몰입감이 대단해요. GPS 모드가 정말 정확해서 초보자도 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가벼운 무게에 휴대성이 좋고 수납 가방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캠핑용으로도 좋아요. 가격 대비 진짜 성능 훌륭하고 배터리 여분 많으니까 넉넉하게 날릴 수 있어요. 단점 및 유의사항. 다만 몇 가지 유의할 점도 있습니다. 비바람이 강한 날에는 사용을 자제해야 합니다. 크기상 무게가 가벼운 편이라 풍속의 영향을 받기 쉽습니다. 리튬 배터리는 충전 시 발열이 있을 수 있으므로 반드시 안전지침에 따라 충전이 필요합니다. 정밀 촬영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시네마틱 영상용으로는 부족하고 여행 브이로그나 풍경 기록용으로 적합합니다. 알리익스프레스 특성상 AS 대응이 제한적이므로 초기 제품 불량 시 바로 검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리뷰노이드 평가 요약. 평가 항목 점수 5점 만점. 영상 화질 및 촬영 성능 4.4. 비행 안정성 및 GPS 정밀도 4.5. 조작성 및 조종기 편의성 4.6. 휴대성 및 배터리 구성 4.3. 가격 대비 만족도 4.8. 리뷰노이드 분석평. 샤오미 XT606 드론은 가성비 드론 시장에서 기본을 잘 지킨 모델입니다. 8K급 화질, GPS 광학 hovering 안정성, 그리고 듀얼 카메라라는 조합은 영상 크리에이터, 브이로거, 드론 입문자 모두에게 만족감을 줄 수 있는 스펙입니다. 물론 완전 전문가용 시네마급 촬영까지는 무리지만 그 외 대부분의 일상 촬영 목적에는 충분하고도 남습니다. 첫 드론을 고민 중이라면 가격도 착하고 성능도 균형 잡힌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제품에 대해 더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또는 설명란에 더보기를 누르시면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지금까지 리뷰는 과학이다, 리뷰노이드였습니다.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